미수선 수리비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사고가 나면요, 이 미수선 수리비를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 완전히 달라집니다. 이 미수선 수리비가 뭐냐면요, 예를 들어서 내가 견적이 1,000만 원 나왔어요. 이 1,000만 원을 현금으로 받냐 수리를 하냐, 이 차이인 거거든요. 이 현금을 받는 거를 바로 미수선 수리비라고 합니다. 보통은 1,000만 원이 견적 나오면요, 미수선 수리비가 한 70% 정도, 80%까지는 주기 때문에 700, 800만 원을 현금으로 받고, 애매한 경우가 있잖아요. 아, 이거 안 갈고 그냥 전체 도색해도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도색비 몇십만 원 주고 끝나는 거예요. 결국은 미수선 수리비로 700, 800을 현금으로 받고 몇십만 원, 많게는 1, 200만 원까지 지출을 하고 나머지 금액은 남길 수가 있다는 거죠. 물론 이게 정식 센터에서 수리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찝찝하긴 하겠죠. 그리고 미수선 수리비 자차는 해당 안 됩니다. 대물사고, 내가 피해자일 경우에 해당이 돼요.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70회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